안녕하세요, 홍홍입니다.
뭐라고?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는 다 지났지만 남동생 집에 놀러 왔어요.
이거 아닌데? 났어요? 없어요?
남동생 집에 놀러 와서 조카하고
자, 예준이 뭐 할 거야? 예준이 캐릭터 뭐 할 거야?
남동생 제 와이프하고 맛있는 저녁을 먹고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카트 게임을 하려고 지금 자리에 앉았습니다.
형 캐릭터 뭐 할 거예요? 나는 안 해. 아, 그래요? 한 명 누가 네 명이서 해야 되는 거야?
네 명이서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저기 앉아.
동생이 게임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예준아, 여기 앉아. 앉아주세요.
게임하는 거 찍어서 올리겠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옆에서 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남는 거 할 거 없어. 어디 할까?
이거 좀 분위기 나나요?
그러면은 삼촌은 거의 마리오 해야지.
크리스마스 트리.
난 삼촌 마리오.
<laughs> 열심히 재밌게 잘 놀아볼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눌러, 얘. 잡아, 얘.
다.
또 잡혔네.
<laughs> 엄마 잡혔다.
다 같이 가네.
아, 다 같이 가네. 다 이벤트야.
다. 다.
마리오 스타트.
마리오만 있다 보면은 지금 우리 다 똑같은 데 가 있어.
외삼촌.
고모부.
미니게임이다, 미니게임.
미니게임. 오예.
미니게임.
내
미니게임.
제발 제발 대급.
미니게임.
아, 이게 그거구나.
클러셔.
룰렛처럼.
인간으로.
예수는
뭐야 이거?
도망치는 거야, 도망치는 거.
우와, 제이 잘한다.
제이가 1등 아니야? <laughs>
오. 우와.
빨간. 제이가
빨간.
자, 한다 이제.
맞아.
연습 게임 됐지?
제이가 그럼
해. 오빠도 오케이 눌러.
할게요.
아, 나도
아, 이게 연습이었어 지금?
아, 이거 눌러주세요.
SL, SR 눌러.
이거 옆에 거 눌러주세요. 이거 아빠 해야 돼. 아빠 해야 돼.
연습해보자.
아빠 해야 돼. 이거 눌러, 두더지 누구야?
저요.
오빠야.
이거 눌러, 이거 눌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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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야, 무서워. 야, 무서워.
야, 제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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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 무서워. 야, 무서워. 야,
와.
점프, 점프, 점프.
무서워. 야, 무서워. 안 돼!
제이 점프.
안 돼! 안 돼! 야, 무서워.
제이 점프.
야, 무서워. 아빠가 그랬으니까.
나하고 예준이하고 계속 같이 가고 있어. 예준이가 두더지지.
무서워.
비켜, 비켜, 비켜.
저걸 막히죠?
오,
막히셨단 말이야.
대박.
안 돼, 더블, 더블, 더블.
안 돼요. 나 날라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날라갔어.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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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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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나 날라가 버렸어.
안 돼.
성공, 성공, 성공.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잡혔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싸.
마리오.
삼촌 1등, 삼촌 1등.
나 2등 했어. 아.
나 꼴등.
아하하.
아.
거 아니야?
닦아야 안녕.
누구야, 얘 대결 달걀 귀신.
헤이요 누구야? 헤이요.
아빠. 3천만 원 들 수 있겠다.
아, 꼴찌야, 꼴찌.
헐.
제이야, 건드리지는 마세요.
아빠가 10인데?
제이도 언니 옆에 가서 놀아.
아이.
여기, 쟤 여기 앉아.
제이도 언니 옆에 가서 춤추고 있어.
여기 앉아서 놀아.
이거 뭐야? 뭐래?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여기 앉아.
우와.
언니 옆에 같이 앉아있어.
와루이지 스타트! 엄마 스타트! 680이야 무조건. 그럼 view가 안 나와.
슝, 던져, 던져, 던져. 3.
딱 됐네.
나 어디로 가는데?
글로 가면 돼. 넌 코인 있어. 스타 먹었네.
어서 오세요. 잘 도착하셨군요.
대박.
너 먹었어. 아.
어라라, 한 코인이 부족하대.
어? 너도 한 코인이 부족하네.
아, 대박. 돈이 없네.
그러면 도기만 먹을 수 있는 거네.
아, 그러네.
돈을 벌어야 되는구나.
나밖에 못 먹네.
아.
아.
너무 안타깝다.
어?
<laughs>
어? 다 먹었는데.
근데 도기는
쪼르쪼르.
예준아, 앉아, 앉아, 너.
아직 2밖에 안 돼 있어서 6개를 저기.
그러니까. 잠깐만. 내 어디로 갔냐? 그거.
별이요?
별이 위쪽에 있네. 그러면은 위쪽으로 가도. 자, 예준아, 옳지. 잘했어.
오, 우리 하나 있어.
외삼촌 한 개밖에 없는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예준 앉아있어.
옳지, 잘했어. 자, 간다, 또 간다.
됐다, 이 드디어 네.
자, 자, 맞아, 맞아.
오, 하나, 하나, 하나.
가만히 있어. 예준아, 빨리. 돌려, 돌려. 옳지, 잘했어. 간다. 또 갈게.
네.
자, 또 돌려. 옳지, 잘했어. 자, 또 간다.
아.
아, 예, 이겼다,
뭐야, 저쪽 졌어, 우리가.
이게 두 개 먼저 했는데, 나.
이겼다. 자, 하이파이브. 자, 하이파이브.
두 개는 먼저 했는데.
와.
아. 내가 꼴찌야?
엄마가 꼴찌다 너는. 외삼촌은 그거 별 먹었잖아.
아.
아빠다.
그치?
홍동구리 빨리.
아.
이게
똥덩어리 빨리 해, 똥덩어리. <laughs> 똥덩어리.
뺏겼어. 마이너스 3이야.
너무 콩콩거리 싫다며.
주루트.
<laughs> 반짝반짝.
똥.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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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 반짝반짝.
어머.
반짝반짝.
우와.
아빠랑 다르다.
와. 어이구, 반짝반짝.
반짝반짝. 예준아, 위로 가야지. 위로 가서 별 먹어야지. 왜 그쪽으로 가?
위로 가래, 위로 가래. 이해준, 위로 가래.
어떻게 해요?
아이고, 다시 해봐. 봐봐. 이렇게 해야지. 위로 가야지. 안 주고 싶은데?
하하하. 이만큼 와봐. 이만큼 와봐. 하하하 해봐.
정말.
하하하. 한 번 더 하하하
서리.
아니요.
해봐. 하하하.
또, 쫑, 쫑.
또 6개야. 와.
하하하하.
많이 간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바로 하면 되는데. 그러다가 뭐 걸리면 안 돼요.
아이템 샵이다.
독버섯 사는 게 좀. 어?
앉아보지.
저거 황금 내시버섯? 저건 뭐지?
야, 플러스 5.
황금 대시.
요거? 아니야, 근데 돈이 없어서.
와.
아니, 그냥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사놓긴 해야겠다.
돈 몇이에요? 10인데요?
하하하.
황금 내시버섯.
하하하.
킥이 안 되거든.
하하하. 하하.
헤이호!
자.
엄마요.
있죠, 계속.
휙! 오! 히히히.
사면 돼. 이제 예준아, 이거 저거 별 사면 돼, 이제.
아,
사.
예! 자, 반짝반짝.
와, 예준이가 1등이야.
내가 꼴등이야.
120이야. 19.
근데 아직 몰라요. 스타가 꽤 많이 나와.
헤헤헤, 예뻐?
엄마 드디어 한 개.
아,
와, 대박.
내가 3등이야. 스타가 없어서.
우와.
쪼르뚜가 1위가 되었다.
제발, 제발 내 근처로.
쪼르뚜.
응, 저기다.
어, 독일 근처인데 저거 가는 게.
아, 저기.
어?
방향이 그쪽이야.
아.
어예, 바로 나다.
맞나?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저기 예준이 근처야, 예준이 근처.
또 내 근처인데.
아, 나는 어디에 있는 거야?
근데 예준이가 스타가 있네.
대박.
있네.
오.
내가 제발 6 나오면.
어?
아, 아이.
대박.
마리오 씨가 투명 블록을 발견했습니다.
스타 저기 별 먹는 거.
진짜, 아.
뭐 많이 먹네 그래도
오!
아니, 저기서 스타도 나와, 원래.
이거 게임. 아, 정말?
잘 맞추면.
아.
나 늦게 맞춰서. 늦게 맞춰가지고 안 나와. 동작 나와.
미니게임.
돈을 먹었군.
매실로 미니게임.
와.
꽃은, 야. 볼
불 스크램블?
뭐지?
스크램블? 아, 알겠다. 이거. 그곳에 있으면 안 되는 거.
볼에, 아, 쟤한테 부딪히면 안 된다고 도망 다녀야 되나? 나 벌써 죽었어.
아! 헐, 엄청 어렵다.
아, 맞았는데.
야!
이거 되게 피하기 힘든데?
아, 이거 힘든데.
나 피할 수 있겠다. 아!
되게 칸에 딱 서 있어야 돼. 나 죽었어, 벌써. 난 그래도 준비. 랄랄랄랄랄랄라.
있네.
아, 내가 위로 갔었어야 됐는데.
나 어디지? 어.
우와.
어? 나 갈? 10만 나오면 갈?
유주야, 외숙모가 부르네.
일로.
한 칸만 안 나면 돼. 옳지.
잠깐 됐다.
제가 도와주잖아.
얘.
먹었다.
아, 그치, 그치.
어, 지혜가 못 먹었어, 그걸?
나 했어. 근데 지금 예준이 앞으로 제가 날라온 거야.
응.
2다. 어, 잠깐만!
그래가지고
나 외삼촌 넘을 수 있겠는데,
먹어. 먹어, 먹어. 나 좀 꼴찌하겠어, 지금.
난 스타 3개야.
어, 지혜가
자.
나 3스타야.
1등이네, 그럼. 응. <laughs>
<laughs>
나 꼴찌야, 지금. 내가 꼴찌야.
진짜?
내가 3스타야.
내가 꼴찌일 뻔했는데?
그래.
내가 3스타야.
예!
지금 삼촌이 꼴찌야.
내가 1등이야. 홍동이 꼴찌 됐어.
아, 외삼촌 안 됐다. <laughs> 외삼촌 안 됐다.
끝이야, 이게?
홍동이 꼴찌 됐어.
아직 남았어.
끝이야?
아, 라스트다, 라스트. 네.
제발 내 가까이! 또 내 가까이는 아니겠지? 아, 아니네.
제발, 내 근처, 내 근처.
라스트야, 라스트, 라스트.
어, 내 근처다.
아닌데요? 근데 절로 못 가요.
잠깐만, 아씨, 누나.
너 근처기다보다는 내 근처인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아닌가? 비슷한가?
아빠 어디인데?
근데 내가 지금 돈이 딱 10 있어가지고.
네잎클로버다.
<laughs>
럭키칸!
럭키칸이래, 럭키칸이래. 오!
눌러, 얘
아, 이건 코인이랑 상관없다.
오카인 또! 또 오카인.
코인이랑 상관없다.
와.
스타만
외삼촌 나 못 넘는다. <laughs> 이건 무조건 나 못 넘는다.
그거 하면.
아, 삼촌 지금 아무것도 없어. 큰일 났어.
크크크, 깔깔깔.
내가 1등이다.
망했어. 6.
근데, 아니, 하나.
아, 망했다. 아, 완전 망했어.
<laughs>
아, 두 개야.
아, 망했어.
저거 구경할 수 있겠다. 저리 가봐, 그냥. 최악의 함정. <laughs>
아니야. 거기 가면 안 피해.
나 누른다.
나도 눌렀어, 그냥.
그래. 나도 눌렀어.
못 먹어도 고.
이번엔 졌다.
<laughs>
아, 삼촌 꼴찌야.
내가 외삼촌보다, 근데 외삼촌 돈 먹잖아요. 이길 수도 있겠는데, 외삼촌.
아이고. 아!
아, 나 졌어, 한 방에. 외삼촌도 죽었네. 제발!
아, 꼴찌야.
난데?
망했어.
난데?
아.
난데? 잠깐만. 이거 잘하는데? 이거 잘하는데?
아!
나 잘한다! 나 잘한다!
깡총, 깡총, 깡총.
친구야, 아주 잘한다! 예!
아유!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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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쪼로또 승리.
야,
와, 꼴찌야.
1등! 1등 했어요! <laughs> 막판 뒤집기가 또 있어?
아직? 어, 거기 있어.
아, 정말?
확실히 몰라요.
저희가 지금 마리오 파티 게임을 해보았습니다.
맞네. 이제 한다.
선택받은 사람한테 선택 선물 준대.
첫 번째 보너스는 누구한테 주어질까?
줄줄이 떨었어!
아, 진짜?
이렇게 뭐 보너스 줘.
동료를 많이 나
어!
잠깐만.
동료 데리고 있는데?
아무도 없는데?
나도 동료 달려야 돼.
잠깐만. 그러면 나도 받겠지?
그럼 다 받는 거야?
그럼 3명 중에 한 명.
대박. 세 명다. 뭐야?
뭐야?
나 못 받는 거야?
못 받았어.
아빠가
그러면 지금은 그거 뭐지?
와.
꼴찌네!
아니야, 근데 코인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거.
그건 몰라. 지금 몰라, 이제. 두 번째 보너스.
두 번째 보너스 또 있어.
코인을 제일 많이 가지고.
러닝 보너스래, 러닝.
러니!
많이, 거리 많이 나간 사람인가 보다.
나다!
아, 이거 나 아닌데?
나 같은데?
가장 많이 이동한 사람.
나 같은데?
나는 아닌 것 같아. 잠깐만, 형 아니야?
나 많이 이동했는데?
나.
나 많이 이동했어. 맞지?
아, 형 몰랐구나.
<laughs> 내가 많이 이동했다니까.
와.
어디?
내가 1등 할 수밖에 없다.
아, 무조건 1등이네, 그럼.
<laughs>
어.
그럼?
내가 1등 할 수밖에 없다.
어.
내가 꼴찌야, 내가 꼴찌. 아, 내가 꼴찌.
아빠 꼴찌.
바로 이제 1등.
뭐? 아빠가 1등인데?
제리야, 뒤로 와. 내가 1등이라니까.
아빠가 1등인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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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엄마가 1등이야.
내가 1등.
2등, 2등, 2등다.
와.
Congratulations.
2등이 난데, 분명히.
내가 꼴찌야, 내가 꼴찌.
와.
아, 그거 하나 때문에.
나 2등이다, 나 2등이다, 나 2등.
아, 나 3등이야.
아,
좋아?
어?
나 유령이다.
Ready?
난 유령이다.
Yeah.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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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Yeah.
레디 예 이렇게.
Yeah. Yeah.
많은 이벤트를 기다리고 있어요.
많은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어요. 맵이 수박, 파인애플. 이거 조심, 조심.
먼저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이신가요? 네. 처음이지만 아니요라고 하고 가지 마.
아니, 처음, 예!
아니야, 왜?
이것은 열대지방의 신비한 4개의 섬.
열대지방의 신비한 4개의 섬, 장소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한번 보자. 어.
여기는 수박 2개의 불꽃놀이에 불을 붙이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래. 안쪽 섬에 내용물이 궁금한 2개의 선물이 있대. 오. 파인애플 섬에는 스페셜 샵. 특별한 아이템이 있다. 아! 커다란 아이스크림이 녹지 않을까 걱정된다는. 오, 신비한 토관. 아, 넘어갈 수 있네. 같은 색으로.
어떻게?
아, 저것도 느낌표 있어, 저기!
같은 색깔 있으면 같은 색깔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저기 또 느낌표 있어.
여러분, 모험의 룰을 듣고 싶으신가요? 룰 알잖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요, 하죠. 듣지 않는다. <laughs>
<laughs> 듣지 않는다. 난 듣지 않는다.
진행 순서. 네.
선택 안 했나 봐.
저 없는 동안에 캐릭터를 예쁜 걸 골라달라고 했더니 쿠파를 골라서 <laughs> 쿠파를.
선택 안 한 사람이 있어 지금.
쿠파가 어딨지? 쿠파가 어디?
이제 마리오 카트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쓰는 거 다 까먹었다. 이게 쓰는 거 같아 이거.
네, 맞아요.
그래? 넌 어떻게 알아? <laughs>
다 까먹었어.
그거 누르니까 기억나. 그거 같은, 따고 하니까 기억났어, 갑자기.
그래? 유주야.
이거 요번에 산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아, 예준이가?
예준이는 언제 해봤어?
그때 해봤잖아.
맞다.
승혜가.
동생 집에서 닌텐도 스위치를 4인용을 열심히 재밌게 잘하고 이제 집에 돌아갑니다.
유주는 내 거 아빠가 먹으면 어떻게 하지? 유주 내 거 먹어야 되겠다.
<laughs> 영상이 편집이 될지 모르겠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막 찍어가지고 그냥 게임 재밌게 한 거 잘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다 올려서 하는 게 더 낫지? 여기 넘어지니까.
오늘도 잘 놀고 갑니다.
자, 올린다, 올린다.